안녕하세요. 저는 인도네시아에서 온 김야니라고 합니다. 반갑습니다. 잘 웃는 사람, 활발하고 빨리 친해지는 사람. 저는 2009년부터 지금까지 쭉 방송 활동을 계속 하고 있었어요. 물론 다른 외국인 방송인보다 이름이 뜨지는 않지만, 근데 유명한 드라마 나와요. 근데 아쉽게 사람들이 못 알아봐요. <laughs> 아, 슬퍼. 나이요? <laughs> 먹을 만큼 먹고요. 만으로 42살이에요. 황당하네. <laughs> 당연히 가족이고요. 두 번째는 저예요. <laughs> 저를 사랑을 해줘야 인생을 즐길 수 있거든요. 아, 생각만 해도 너무 행복해. <laughs> 옛날에는요, 동료 같은 사람, 잘생긴 남자를 생각을 할 수도 있지만 항상 나를 일순위로 소중하게 생각하는 남자가 좋아요. 모든 거를 해봐야 결과가 나온다고 생각을 해요. 그래서 도전을 무조건 해야 된다고 생각을 해요. 새로운 일에 대해서. 잘 웃고 빨리 친해지고 낯가림이 없어요. 아니, 알지도 못하는데 막 웃어요. 그거는 당황하지 마시고요. 원래 그래요. <laughs> 음식은 나시고랭, 미고랭, 렌당. 렌당은 CN에서 세계적으로 제일 맛있는 음식이에요. 우기가 아닌 시기에 가면 좋을 것 같아요. 인도네시아 한 번에 비 오면 완전 조금씩 나온 거 아니라 진짜 진짜 많이 확 비가 많이 오는 날 엄청 많으세요. 저 계속 연기를 하고 싶어요. 대한민국 앞으로 외국인 연기자들에게 좋은 역할이나 점점 많아진다는 거는 믿고 있어요. 제 꿈은 계속 연기자를 되고 싶어요. 야니라는 사람 계속 계속 열심히 할 테니까요. 저를 많이 응원해 주시고 많이 사랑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